수차공명 명은가 필유 원공법계 지중증 자타일시 성불도 옹양진한 엄마이나 삼바바야 엄마이나 삼바바 엄마이나 삼바바라분보 해양진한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마 자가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마 자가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마 아금대원상체지는 엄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배범 엄마모카 살바다라 시배범 엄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배범 복을 지는 엄보로보로 사야모케사바봄 사야모케사바바음 보로보로 사야모케사바바 잘진심령가수지대중수감지가공 공각의 무능진술 불공급.
자, 모두 자리에 앉으셔서 오늘은 한갑수 어머님이 계시는 영단을 향하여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단을 향하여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가족 불자님들은 조금씩만 뒤로, 뒤로 조금씩만 물리면, 예, 제가 자, 됐습니다. 자, 그동안에는 제가 상단을 바라보고 부처님을 바라보고 이 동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동영상에 한갑수 어머님도 나오고 여러 가지 어머님 앞에 올려져 있는 공양물도 나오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렇게 요런 구도를 가지고 오늘 제가 사십구 재를 맞이하는 한갑수 어머님에 대한 말씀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님께서 여기 보이는 대로 음력으로 십이월 십칠일 날 어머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흘러서 오늘 이렇게 어머님 사십구 재 탈상회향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어머님 돌아가시면 첫날은 가족들과 일가 친척들에게 문자 메시지도 보내고 이렇게 어머님 별세하셨습니다. 이렇게 부고장을 이제 다 보냅니다. 이튿날 되는 날은 어머님 별세하시고 이튿날은 어머님 육신을 이제 입관을 하고 이제 상복을 입지요. 그리고 이제 삼 일째 되는 날은 요즘에 요즘 이의 형태로 말합니다. 삼 일째 되는 날은 어머님 이제 출상 발인을 합니다. 보통 요즘은 이제 그렇게 하지요. 그래서 이번에 한갑수 어머님 별세하시고 제가 발인 제문을 제가 읽지 못했는데 오늘 발인 제문을 어머님 영전에 사십구 재 탈상을 맞이하는 어머님께 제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기 천오백육십오 년 음력 십이월 십칠일 곡산요인 한갑수 어머님의 발인시를 맞이하여 여기 온 가족과 친척 친지들이 이 자리에 모여 엎드려 향과 다가를 올리고 절하옵니다. 오호라, 살아계심이 어제 같은데 문득 어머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음성을 듣지 못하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의 마음엔 얼마나 슬프지 않겠습니까? 하늘을 쳐다보고 땅을 친들 더욱 아득하고 막막할 뿐입니다. 먼 세상으로 떠나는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리운 어머님이시여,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룩하신 자취가 너무나 혁혁하고 뚜렷하며 어머님께서 떠나신 뒤에는 이처럼 참을 수 없는 오열만 천지에 사무칩니다. 평생을 두고 사랑하시던 행효자 신성우, 신성욱, 행효자부 문정숙, 최봉검, 행효녀 신계현, 손자 손녀 신명재, 신채민, 신지아 등 일생을 함께하고 가족과 일가 친척 친지 등 이 모든 분들과 이별하고 머나먼 세계로 떠나시는 어머님의 심정이야 어찌 서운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백세를 사시고 또 더 백세를 사신다 하여도 어머님의 마음엔, 자식들의 마음엔 부족함이 들거늘 백 년도 채 되지 못하는 인간 세상에 어머님의 수명은 어찌 이리 짧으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머님이시여, 먼 길 떠나기에 전에 가족들이 올리는 다과를 운감하시고 부디 부디 왕생극락하소서. 풍나라 매운 향내 님에게야 견줄 송가. 오늘의 님 계시면 별도 아니듯 빛날까. 극락세계가 따로 없으니 그리운 어머님이시여 다시 돌아오소서. 자, 이 내용이 내가 그동안에 여러 차례 돌아가신 영가님 전에 출상 발인을 하는데 발인 제문을 어떻게 하나 지어볼까 제가 생각을 거듭거듭해서 한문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은 요즘 우리 시대에 우리 언어로 공감하는 제문을 하나 만들어 보자 이래가지고 제가 만드는 발인, 출상 발인 제문입니다. 아, 어머님 돌아가시고 우리는 이제 어머님 사십구 재를 모시기 위해서 미륵사 법당에 어머님을 사진을 모시고 혼백을 모시고 또 이렇게 위패를 모시고 어머님 사십구 재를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다섯, 여섯, 일곱 번을 하고 오늘 마지막 사십구 재 탈상회향입니다. 왜 일곱 번을 하나요? 왜 일곱 번을 합니까? 어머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남겨주신 그 은혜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나를 먹여주시고 나를 길러주시고 내가 오늘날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어머님의 희생과 어머님께서 끝없이 끝없는 보살핌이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이렇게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고 어머님께서는 이렇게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으라. 양주동 박사가 지은 어머님 마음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시. 여기다가 이홍렬 선생님이 곡을 붙여가지고 어머님 마음이라고 하는 유명한 가곡이 탄생하였습니다. 이 노래는 천구백삼십 년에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참 이 노래만 부르면 어머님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느낍니다. 한갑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자, 거듭 말하지만 우리가 사십구 재 일곱 번 하는 것은 어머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어머님 고맙습니다. 어머님 그립습니다. 어머님 미안합니다. 어머님 죄송합니다. 어머님 후회합니다. 참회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기 위해서 일곱 번의 사십구 재 과정을 우리는 가지는 겁니다. 이것을 요약하면, 이것을 요약하고 압축하면은 어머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어머님 안녕히 가십시오. 어머님 I love you. 어머님 thank you. 어머님 굿바이. 이걸 더 요약하면 어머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일곱 번의 아름다운 작별 인사를 하고 이렇게 어머님께 올리는 마지막 사랑 이별 이야기, 사랑의 이야기를 지금 우리는 이런 과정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한갑수 어머님에 대한 마지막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 이야기. 어머님, 어머님과 함께했던 시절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언제 우리가 또 이렇게 만나 어머님과 함께하는 세월을 가지겠습니까? 어머님, 영원히 안녕히. 영원한 안녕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은 우리가 하나하나 따져보면 다 감사하고 고마운 일들입니다. 다 감사했습니다. 그 감사와 고마움의 표, 표현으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사십구 재를 모시는 겁니다. 사십구 재. 어머님을 한 번 더 그리워하자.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햇살이 아주 잘 이렇게 예, 좋은 날은 봄 처녀 오듯이 그리운 사람, 그리운 어머니를, 어머님을 한 번 더 우리가 그리워하자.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사십구 재를 우리가 봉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해서 오늘 드디어 예, 양력으로 오늘 예, 이천이십이 년 오늘 드디어 예, 음력으로 이월 사일입니다. 임인년 이월 사일 한갑수 어머니 사십구 재 탈상회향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당신 태어나고 칠 일 만에 마하 마야 왕비 어머니가 별세하십니다. 부처님은 늘 마음속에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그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끝내는 당신이 나중에 아무도 모르게 삼 개월 동안 천상세계 도리천에 올라가서 마하마야 왕비의 어머님을 만나고 어머님에게 삼 개월 동안 어머님에게 설법을 하고 인도 쌍카시아라고 하는 곳에 천상세계에서 내려오셨다. 이래서 그 후대에 만들어진 경전이 바로 부모언중경입니다. 부모언중경. 위대한 어머님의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만들어진 경전이다. 중국에도 육조 혜능이라고 하는 위대한 고승이 계십니다. 중국의 달마대사 다음으로 육조 혜능 스님을 꼽을 정도입니다. 육조 혜능 스님이 수행했던 행화도량, 수행하고 교화했던 도량이 어디냐면 저 남쪽으로 내려가면 남화사라고 하는 절이 있어요. 남화사. 제가 그 절을 가보고 깜짝 놀란 게, 남화사 이 본법당을 이 부처님께 참배하고 뒤로 이렇게 쭉 올라가니 성모전이 있더라고요. 성모전. 육조 혜능 스님의 어머니를 친히 모신 정가. 내가 그걸 보는 순간에 이야, 위대한 고승도 자기 어머니를 어쩌지 못하고 이렇게 성전을 지어서 어머님을 모시는구나. 예, 출가자라 하지만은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 어머님에 대한 감사, 고마움은 예, 이렇게 표현되고 표출되는구나 하는 걸 내가 그 성모전을 보고 느꼈습니다. 아, 위대한 어머님이시여. 어머니라고 하는 존재는 희생입니다. 희생. 누구를 위한 희생? 자식에 대한 무한한 희생입니다. 무한한 희생. 성모전. 우리나라도 저기 전라북도 김제에 가면은 절 이름 자체가 바로 성모암이라는 절이 있어요. 진묵대사 어머님이 당신 어머니를 위해서 예, 일으켜놓은 사찰이 성모암이라고 하는 절이 있습니다. 진묵대사 당신 어머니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 성모함에 사십구 재를 올립니다. 사십구 재 마지막에 어머님 영전에 제문을 하나 지어서 어머님께 바쳐 올립니다. 자, 제문 내용이 뭐냐? 열 달 동안 태중에서 길러주신 그 은혜는 무엇으로 갚겠으며 삼 년 동안 갖은 고통을 겪으면서 길러주신 은혜는 잊을 길이 없습니다. 만세를 사시고 더 만세를 사신다 하여도 자식들의 마음에 부족함이 들거늘 백 년도 채 되지 못하는 인간 세상에 어머님의 수명은 어찌 이리 짧으십니까? 머리 깎고 스님이 된 나는 이미 이렇게 살고 있지만 규중에 시집가지 못한 여동생은 어찌 불쌍하지 않습니까? 상단에 불공을 하고 하단에 어머님 사십구 재를 마치면 스님들은 각기 제 방으로 돌아가고 앞산은 첩첩하고 뒤산은 중중한데 우리 어머님 영혼이여 이제 어딜 향해 가십니까? 이런 유명한 시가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한갑수 어머님께서는 이렇게 신성욱 의사님, 신성욱 불자님, 또 문정숙 불자님, 최봉건 불자님, 신계현 불자님 등 가족 불자님들이 사십구 재를 모시기 위해서 항상 이 도량에 와서 어머님께 예경하고 공경하고 정성을 다해서 절을 올려서니 반드시 우리 가족 불자님들에게는 어머님의 위대한 사랑이 전해질 겁니다. 부처님의 위없는 가피가 이 가정에, 이 가문에 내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거 불교의 인과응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내 영혼으로 정성을 기울인 만큼 나에게 복이 온다. 네, 이거는 변할 수 없는 법의 이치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십구 재 공덕으로 우리 신성욱 의사님 가족, 또 신정욱 불자님의 우리 가족 불자님, 우리 신계현 불자님 등 가족 불자님들이 부처님의 큰 사랑과 부처님의 큰 은혜와 부처님의 큰 복덕을 받아 가족은 건강하고 가정은 다 평화롭고 가정에 행복이 넘치고 모든 일들이 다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불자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예, 부처님 전에 관세음보살님께 예, 기도 올립니다. 그동안에 한갑수 어머님 우리 절에 사십구 재를 모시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도 정성을 다해서 예, 어머님에게 사십구 재를 모셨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삼 년이 흐르고 오 년이 흐르고 십 년이 세월이 흘러서 불자님들이 살아가다가 불현듯 아, 우리 어머니 사십구 재를 미륵사에서 지냈지, 불현듯 생각이 나면 또 한번 우리 절에 와서 예, 어머님이 그때 여기 있든 없든 어머님이 늘 계신다 생각하시고 예, 영전에 제가 말을 했지요. 이 한갑수 어머니도 과거 전생에 나의 어머니다. 내하고 인연 닿지 않는 영가가 어디 있으랴. 혹여 여기 오셔서 다른 영가가 있다 하더라도 아, 이분은 과거 전생에 나하고 다 인연 있는 영가, 또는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님이다 하고 또 분향을 하고 절을 한번 다 가시면 여러 불자님들은 부처님의 위없는 사랑을 더 많이 많이 받을 것입니다. 눈이 부시게 푸르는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오늘같이 아름다운 봄날, 천리향이 피고 여러 계절의 꽃이 피려고 할 이즘에 우리는 돌아가신 한갑수 어머님을 더 많이 많이 그리워하게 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가족 불자님들하고 우리 또 미륵사 신도회장 정보리행 회장님, 그리고 우리 전 회장 이지월심 우리 전 회장님, 그리고 우리 저 뒤에 구족행 우리 울산에서 멀리서 오신 구족행 불자님, 또 우리 최기순 불자님, 또 우리 국제시장에서 오신 우리 불자님, 또 우리 신계현 우리 행효녀 우리 불자님, 여러 불자님, 또 이 법당에 동참하지 못한 여러 불자님, 후원에서 또 일하고 있는 우리 석대비심 우리 부회장님, 또 후원에서 지금도 공양을 준비하고 있는 김여여심 불자님, 오지선행 불자님, 또 김판도 도명거사님 등 여러 불자님, 또 우리 저 뒤에 계시는 우리 노정필, 노계정의 불자님 등 여러 불자님들, 오늘 이 좋은 날에 한갑수 어머님 사십구 재 탈상회향에 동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모두 일어나셔서 부처님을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